이번주운세 주간운세. 개띠 오십팔 년생, 칠십 년생, 팔십이 년생, 구십사 년생. 개띠운세 오늘의 띠별운세 소문난점집 금휘궁. 서울특별시 무형문화재 제삼십오 호 금휘궁 만신 김금휘입니다. 개띠생의 주간운세를 전해드립니다. 어렵게 시작된 일이 시간이 갈수록 좋아지는 운이므로 중요한 일은 주 후반에 처리하는 것이 좋을 운세입니다. 마음먹은 만큼 시작이 좋지 않아서 중도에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들기도 하겠으나 인내하는 마음으로 꾸준히 노력한다면 결과가 풍성할 것이니 정성을 아끼지 말아야 합니다. 혹 일이 빨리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지나치게 신경을 곤두세우고 서두르면 도리어 아군을 불러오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으며, 만약 닭띠나 토끼띠 친지에게 도움을 청해 일을 추진한다면 훨씬 수월하게 길을 찾을 수 있을 것이니 찾아가 협조를 구해보도록 하십시오. 애정 문제를 살펴보면 아직 미혼인 남녀의 경우 천생연분을 만날 상이니 적극적으로 이성과의 만남을 추진함이 좋겠습니다. 마음에 드는 상대를 찾았다면 허세를 버리고 진지한 자세로 우선 나의 마음부터 열고 진솔한 대화로 만남을 이어가야 합니다. 만약 상대가 말띠생이라면 분위기 있는 곳에서 달콤한 속삭임으로 당신의 마음을 전한다면 쉽게 받아들여질 것입니다. 소원하는 일은 순수한 마음과 정도에 맞는 목적으로 인해 어려움을 이기고 성취될 운세입니다. 만약 지금 놓여있는 고난 때문에 물러선다면 어떤 일도 이룰 수 없을 것이니 떨치고 일어나 힘을 내서 노력하시기 바랍니다. 사업 경영이나 직장에서는 그동안의 고전을 면할 수 있는 좋은 계획이 수립되고 진행이 순조로울 행운의 운세입니다. 단 사업가나 상인은 주위의 유사상품의 판매로 경쟁을 하게 되며 판매가 줄어들 수가 있으니 어느 정도 선에서 규정을 정해놓고 주변을 정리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동 운이 있으나 천공이 들어 잘 되어나가는 일이 별로 없을 상이니 무리한 이사나 변동은 꾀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여행은 시간에 쫓겨 계획대로 실천하기 어려우니 여유 있는 일정을 잡아 실행하도록 해야 합니다. 이번 주 행운을 가져다주는 색은 흑색과 청색입니다. 금전 문제를 보면 재물에 대한 욕심이 많아져 이곳 저곳 돈을 끌어모으거나 담보로 사업 자금을 빌리는 경우는 오히려 화가 될 수 있으니 지금의 상태를 유지하는 것에 만족해야 합니다. 매매운은 돼지띠 귀인의 도움을 받으면 매매가 원활하게 이루어지겠고 자금 융통에 별다른 어려움이 없겠습니다. 이상 용한점집 금휘궁 만신 김금휘가 전해드렸습니다. 금휘궁 운세 구독자님들과 방문자님들 힘내시고 건강하세요. 용한점집 금휘궁에서는 사주 운세 궁합 제외 사업 등을 실시간 일대일 전화운세 상담을 합니다. 전라남도점집, 봉화점집, 청송점집, 제주도점집, 상주저점집, 화천점집, 고령점집, 칠곡점집, 여수점집, 나주점집 등을 찾는 분들은 금휘궁 홈페이지에서 상담 신청하시면 됩니다.